김무성 의원이 백의종군을 선언하는 등 새누리당 낙천자들의 탈당 행렬이 주춤하면서 보수 분열 움직임에도 일단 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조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때 친박의 좌장이었으나 박근혜계를 이탈했던 새누리당 김무성 의원이 백의종군을 선언했습니다. 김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인 부산 남구을이 전략지역으로 선정돼 낙천이 유력해졌으나 탈당할 경우 우파 분열이 우려된다며 당에 남기로 했습니다.
우파 정권 재창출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것을 거스르는 일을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이처럼 부산을 대표하는 4선의 김 의원이 당 잔류를 못 박으면서 낙천 인사들의 잇따른 탈당 행렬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친이계의 핵심인 이재오 의원의 측근으로 공천에서 탈락한 진수희 의원도 당초 오늘 오후로 예정됐던 탈당 기자회견을 보류했습니다. 진 의원은 낙천에 대한 납득할 만한 해명이 없을 경우 쫓아내는 것으로 받아들이겠다며 탈당을 예고했으나 입장 표명을 미룬 것입니다. 조전혁 의원도 자신의 지역구가 전략지역으로 결정되면서 낙천했으나 당의 결정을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아쉬움은 남지만 불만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제 불찰로 돌립니다.
반면 친이계인 최병국 의원이 오늘 탈당을 선언하면서 현역 의원의 탈당은 5명으로 늘었고 강승규 의원은 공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결국 보수 분열 움직임에 일단 제동이 걸린 가운데 새누리당 낙천 의원들은 잠시 숨고르기를 하며 활로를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조근호입니다.